안녕하세요. 구독의 꿈입니다. 제가 친추 이벤트 해야 되는데 아까 그 닉네임 안 보냈어요. 음, 친추 이벤트는 그냥 수요일까지입니다. 깜빡하고 안 보내가지고 지금 지금 일단 이 영상을 올리 영상 올리기 전에 먼저 다른 사람들이랑 친추했어요. 제가 친추해야 될 거를 실수, 오, 순하게 같이 떴다. 해야 될 걸 깜빡하고 저번에 좀 그 닉네임 안, 안 알려줘가지고 응, 오늘부터 시작입니다. 수요일까지. 일단 지금 어, 뭐야, 벌써 열한 시네. 네, 이제 곧 전 꺼야 됩니다. 그래가지고 조금만 같이 할게요, 시청자들이. 일단 촬영해도 된대요. 저 그리고 쇼츠 주제는 구십구 나이트 인더 포레스트 주제로 올리려고 합니다. 그것도 또 종이인형으로 직접 만든 다음에 저 그림 솜씨, 저 그림 잘, 잘 그린, 잘 그리는지 못 그리는지 평가해 주세요. 그리고 송정등 타워의 그 문 밖에 나간 그 잡템 있죠, 그 아이템. 그게 어, 이, 저 타워는, 오씨, 저 타워는 음, 아이템이 한 개 있고, 어, 송정등 타워는 아이템이 두 개 있대요. 그 초보자들 꿀팁 알려주는 거에서 봤는데, 저, 저 중수인데도 그걸 지금 알았어요. 아무튼 난 진짜 이제 일단 한 개 이하로 나온대요. 진짜인지 이 유튜버가 뻥은 안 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오케이, 일단 좋은 자료. 오, 진짜 한 개 이하네. 오케이, 좋고요. 일단 오, 어, 벌써 사 레벨이었다니. 어쩐지 아예 파가 뜨더라. 아! 아! 아, 오늘은 이지형인가 보네요. 케이크는 나오면 먹어줘야지.
일단 저는 쿠나이 초반, 어, 아, 살짝 처음 샀을 때는 쿠나이가 살짝 아까웠거든요. 근데 이제는 쿠나이가 그냥 안 아까워요. 상자 열 때도 가끔씩 좀 떠가지고 <clears throat> 쿠나이가 오 퍼인가 십 퍼인가 그래요. 삼 레벨인, 아, 이 레벨 되면 오 퍼가 좀, 오 퍼 찬데, 오, 잠깐, 잠깐만. 아, 배터리가. 잠깐만요, 일단. 잠깐만요. 일단 <laughs> 다 인맥이 돼 있어요. 일단, 일단 저는 나가보겠습니다. 빠이빠이. 다음, 어, 아, 맞다, 맞다, 맞다. 제 닉네임은 H A H A 어, Z E R O 이입니다. 하하 제로 투입니다. 하하 제로 이. 아무튼 이거 깜, 음, 또 딴소리 하지 마세요. 그래다 다음번 이번엔 이번엔 진짜 알려줬습니다. 일단 전 나가겠습니다.